그래도 요만큼씩은 혹시나 해서 갖고 왔네. 혹시나 해서. 당일치기 해외 먹방.
출발! 오, 좋다.
오,
분위기 있다.
오!
우와.
승객 여러분, 이 비행기는 목적지인 프랑스에 도착했습니다. 즐거운 먹방 여행 되십시오.
5자리라고?
5명인데?
누가 오네.
오네.
야, 누가 오는 걸까?
그거는
잠깐만.
어머! 뭐야?
안녕하세요.
아이고.
와, TV 보는 거 같아. 네.
음식을 이렇게 먹을 것 같은데 오늘.
춥지 않으세요? 에어컨 끌까요? 나 따위 땀 흘리는 게 뭔 상관?
저 어제 기도하고 잤어요. 한 입만 안 걸리게 해달라고. 제발.
제 건가요?
네.
박보영이 퍼줬다! 삽니다. 박보영이 퍼준 거 삽니다.
맛있다.
근데 진짜 우리 막 얘기하는데 음식 계속 먹어 혼자.
진짜 좋아한단 말이에요.
아이,
승객 여러분, 이 비행기는 목적지인 나이지리아에 도착했습니다.
나이지리아. 맛집인가 봐. 엄청 많이 오셔. 맛집이야.
야, 아프리카 음식을 다 먹어보네 이거. 맛있다.
오, 뭐야?
그 아저씨 얌.
얌얌.
얌얌.
No, 냠냠 말고 얌, 얌,
얌얌.
한국말 잘하시죠?
What?